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또 오늘 교독하고 마지막 절 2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이 그들에게 복종하니라. 아멘. 우리 어제 함께 본 말씀 중에 베드로전서 3장 8절과 9절 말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하면서 시작되는 말씀이었습니다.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서두 여는 기도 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현충일입니다. 한 나라, 우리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아낌없이 바친, 던진 순국선열의 그 헌신을 기리고 마음 깊이 감사하는 하루입니다. 또 오늘 꼭 그렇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반면 우리는 또 무엇을 할까요? 우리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이런 분들을 생각하기도 하고 떠올리기도 하고, 또 우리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름의 또 열심을 다해야지만 또 우리에겐 큰 사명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방금 읽었던 베드로 3장 8절, 베드로전서 3장 8절부터 9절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누군가를 동정, 공감하고 사랑하고 또 불쌍히 여겨주고 그리고 그들 향해서 겸손하게 섬기고 또 보복할 수 있지만 축복함으로써 이 하나님 나라를 조금 더 이 주변에서, 내 주변에서 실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목숨 버리는 것도 아닌데요. 한 국가도 아니라 더 위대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인데요. 이거 못할 게 뭔가 싶습니다. 한 나라를 위해서도 목숨을 버릴 수 있다면 목숨 버리는 것도 아니고 한 국가보다 더 위대한 나라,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런 동정, 이런 공감 정도 사랑하고 긍휼하고 축복을 빌고 보복 대신 축복하고 말입니다. 겸손하게 섬기는 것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만 먹으면 훨씬 더 귀하면서 훨씬 더 쉬우면서 그래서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을 빌었더니 9절 마지막 절처럼 그로 인해서 복을 이어받는, 복을 빌었는데 그 복이 우리에게 오는 이런 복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것도 그냥 고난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데, 의롭게 살아가는데 닥치는 고난에 관한 말씀입니다. 바르게 살아가는데 고난이 생겨요. 아무도 좋아할 리 없는 고난이죠. 사실 고난은 누가 시대를 막론하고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또 마치 이 본문을 잘못 읽으면 하나님이 무슨 고약해가지고 내 아들이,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든 고난받게 하려는 그런 하나님으로 이렇게 비춰지기 쉬운데, 이해하기 쉬운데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고난이 닥쳤을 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가라는 말이지, 하나님은 모든 자녀들에게 어떻게든 고난을 줘서 그가 막 괴로워하는 모습을 통해서 내게 다가오게 하시는 분 이상하잖아요. 그런 하나님을 이 본문이 그리는 건 아닙니다. 살다 보면, 의롭게 살다 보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고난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관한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3절을 보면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고백이기도 하고요, 베드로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해할 수 없다는 말이죠. 열심히 선을 행하면 해할 수 없겠지라는 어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고정관념이자 신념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나라는 말씀이 14절로 이렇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게 원칙은 맞는데 현실은, 즉 살다 보면 그렇지 않다는 말이 14절에 이어지죠. 바르게 살아가도 고난을 당할 수 있음을 본문은 얘기합니다. 그러나라고 얘기하면서 살아보면 다 겪게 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내가 뭔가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고난을 다 두 번 이상씩은 경험해 보셨을지, 한 번도 아니고 적어도 두 번 이상씩은 경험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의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 복이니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말라라고 14절이 말씀합니다. 고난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고난이 닥쳤는데 어떻게 근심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고난을 잘 견디면 사람이 더 단단해지고 마음이 더 튼튼해지고 그 사람이 더 무르익는다. 이거는 상식이고요. 이거는 알겠는데 어떻게 고난 자체가 복이 되며 고난을 받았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으며 근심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은데, 이 베드로는 이제 15절부터 그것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 15절, 여러분, 제자훈련, 시냇가 푸른 나무 교회에서 제자훈련 받으신 분은 이 베드로전서 3장 15절과 16절을 읽는 순간 제법 되시죠? 아하, 제가 이 16절에 안 외워져 가지고 제자훈련 잘 모르시는 분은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죠. 이거 외워야 되거든요. 한번 15절 제자훈련 받으신 분들은 오랜만에 옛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한번 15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제가 이 15절은 잘 외웠었어요. 이 15절, 고난을 맞닥뜨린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가장 먼저 꺼낸 말이, 그 설명이, 즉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15절 서두입니다. 마음에, 이거 지금 교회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은 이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즉 강조라는 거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있지만 그들을 향해서 주로 삼아라라고 할 때는 더 확실하게 다른 어떤 것 다 제하고 더 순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으라는 강조의 말씀이죠. 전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로 삼으라고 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로 받아들이라, 영접하라, 즉 복음을 받아들이라는 얘기인데, 이미 예수를 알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를 주님으로 섬기는 이들에게 주로 삼으라고 하는 말씀은 더 순수하게, 더 순도 높게 예수님을 주로 삼으라는 말입니다. 다른 어떤 것 혹시라도 옆에 있었다면 다 제하여 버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거룩하게 여기라, 거룩하게 하고인데, 이것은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가 아니라 내가 주로 삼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거룩하게 여기라는 얘기입니다. 신을, 즉 이게 거룩하게 하다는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 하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쓰던 단어인데, 거룩하게 한다는 말은 그를 더 내 안에 중심에 모실 뿐만 아니라 그를 경외하라는 표현입니다. 즉 경외는 거룩하게 높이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분에 관한 두려움, 그분을 향한 어떤 두려움도 분명히 같이 포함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거룩하게 하라는 말은 그를 더 내 주님으로 더 중심 깊이 모시고 순도 높게 모시고 그를 거룩하게 높이되 경외하는 데까지 이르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되면 주가 더 가까워지니 시편 73편 말씀처럼 그래서 그것이 복이 되고요. 주를 경외함으로 다른 두려움, 다른 근심이 당연히 더 가까워진 주님 덕분에 또 그를 경외함으로 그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짐으로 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움과 걱정은 사실 내가 계산하고 내가 자꾸 내게 닥치는 일들을 떠올리고 내가 예측하면 두렵죠. 그리고 걱정됩니다. 그것마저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더 나의 주님으로 섬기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높이 거룩하게 여긴다면 두려움과 근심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사라질 거라고 베드로는 확신하고 그것을 복이라고 말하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15절에서 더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 더 말씀을 하는데 소망을 잃지 말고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말고 그 소망의 이유를 언제든 내게 고난을 준 제공한 사람에게 말할 수 있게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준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망은 더 확고해지겠죠. 그래서 복입니다. 다만 그 말을 준비할 때 내가 어떻게 말을 전할 것인가 떠올리잖아요. 막 쏘아 보실 것이냐? 아닙니다. 온유와 두려움입니다. 온유는 어제도 보았지만 거칠지 않은 마음 자세입니다. 태도입니다. 두려움은 공포가 아닙니다. 여기서도 두려움은 존중입니다. 존중하는, 웬만한 책 찾아보면 다 그렇게 나와요. 제가 이상하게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전서에서 나오는 두려움은 공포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그래서 번역 좀 바꿔야 돼요. 베드로전서에는 그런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이 존중하는 자세로 말하라는 겁니다. 거칠지 않은 태도와 존중하는 태도로 내 소망의 이유를 내게 고난받 준 자에게 말하라는 거죠. 어제 믿지 않는 남편에 대한 아내의 태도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16절, 그래서 이 말할 때 그것을 선한 양심, 선한 마음으로 이것을 행하면, 말하면 그 선행을 비방하던 이들이 오히려 부끄럽게 될 수 있음을, 그래서 부끄럽게 하라고 명령하는 것을 보면 부끄럽게 될 수 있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고난을 준 자를 어떤 고압적인 자세로 그를 눌러버리는 것이 아니라 훨씬 성숙한 성품으로, 올바른 자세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오히려 그를 압도할 수 있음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고난을 당했을 때 이런 것을 더 행할 수 있으므로 그래서 고난은 복이다라는 논리가 이 본문에 잘 담겨 있죠. 고난을 받으면 이런 일들이 더 절실해져요. 그래서 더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기도해봐도 선을 행함으로 고난 받게 되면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으므로 더 간절히 행할 수 있으므로 하나님의 복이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그래서 이것이 고난이 그분의 뜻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죠. 모두가 고난받길 원한다라는 하나님은 모두가 고난받길 원한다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된다면 의를 행하다가 선행을 행하다가 겪게 되는 고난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다. 하나님의 뜻일진데라는 말은 뜻일 수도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무조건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 의를 행하다가 받는 고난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의 17절까지의 말씀이 못 믿어오면 하나만 더 생각해보자가 18절부터 22절입니다. 즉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겪은 고난의 가치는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야말로 죄가 하나도 없는데 고난 받으셨잖아요. 18절 보시면 예수님은 의로웠지만 불의한 자, 나중에 보면 우리를 가리킵니다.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고난 받으셨습니다. 죽임당하셨어요. 왜요? 불의한 자를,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내시려고 고난당하셨습니다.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고난받았다. 그것도 죽임당하신 분이 그리스도다. 즉 고난도 그냥 고난이 아니라 죽임당한 겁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라는 얘기죠. 우리가 우리에게 고난 주는 자에 의해서 죽임당한 것도 아니고 그만큼 정결한데도 그 억울함을 당한 십자가에 달린 것도 아니고 우리가 받은 고난이 아무리 커봐야 주께서 받은 고난에 비할 수 있겠는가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적어도 고난을 받는다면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므로 그것만 잠깐 생각해봐도 고난은 가치가 있다, 고난은 복이 아니겠는가라는 암시가 이 본문에 있습니다. 뭐 더 읽으면 더 분명해지지만, 그 고난이 그리고 삶의 끝입니까? 예수님을 보니까 고난이 끝입니까? 그분이 거기서 최종 그분의 운명, 그분의 인생의 결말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다시 한번 보자는 겁니다. 18절 보면 그것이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로 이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19절부터 21절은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로 이어짐으로, 그래서 이 의미가 있으며 그 의미를 어디에 비유하냐면 홍수 사건, 노아의 홍수 사건에 비유하면서 설명합니다. 고난을 받고 고난과 부활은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귀한 계기가 되었다, 원동력이다, 그 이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노아 홍수 당시 주님은 노아 홍수 당시 홍수 심판을 믿지 못하게 했던 악한 세력, 이 상징하는 모든 사망 권세, 모든 악한 권세를 향해서 패배를 선포했다. 즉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를 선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상징입니다. 노아 홍수 때 그 사람들을 못 믿게 했던, 믿지 못하게 했던 그 사람들을 예로 들어서 모든 사망 세력과 모든 악한 세력을 향해서 실패를 선포했다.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했다는 구절입니다. 사실 19절은 성경, 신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애매한, 정말 풀기 어려운 구절이지만 일단 쉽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노아 홍수 사건을 예로 들어서 전체, 일부러 전체를 가리키는 이 말씀은 1세기에 1세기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이 하던 방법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도 그렇게 지금 풀고 있는 거고요. 노아 홍수 사건의 악한 세력을 통해서 예수께서 누구에게 패배와 승리를 선포했는가? 모든 악한 세력에게 패배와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했다는 거죠. 그 말씀입니다. 또한 고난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20절을 보면 노아 홍수 당시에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물 위에 떴죠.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았습니다. 많지는 않았습니다. 8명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쨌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21절에서 좀 설명합니다. 방주를 띄운 그 물은 상징적으로 구원의 표, 곧 세례를 말하고, 그렇다면 그 물이 세례를 말한다면 구원의 방주는 예수님을 가리키겠죠. 그것을 당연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데 이것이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고난에서부터 시작됐음을 다시 한번 떠올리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무것도 겪지 않고 쑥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예수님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잖아요. 그분 안으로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21절 이제 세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는데, 이것을 설명하고 넘어갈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갈까 새벽인데 제가 조금 고민을 했습니다만, 왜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보면 이 1세기 교회가 이 세례라는 문제 때문에 좀 몸살을 앓았던 모양입니다. 세례는 구원의 수단이다. 세례는 속죄의 수단이다. 세례를 받아야 너는 우리 교인이다. 뭐 이런 다양한 주장이 있었던 것 같고, 고린도전서는 누구로부터 세례를 받았느냐? 너는 아볼로냐? 너는 게바냐? 너는 바울이냐? 아니 난 그리스도인데. 이것 때문에 파당이 갈라진 이유가 내가 누구로부터 세례를 받았느냐 때문에 교회가 하나여야 한 교회가 갈라졌잖아요. 베드로 전서를 받아들게 된 교회, 또 그 주변의 교회는 이 세례 때문에 세례를 받아야 네가 깨끗해져 라고 사람들에게 누군가 가르쳤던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반 하반절 보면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뭐라고요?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세례는 내 죄를 씻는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 죄는 누구로 의해서 씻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습니다. 우리가 누구로 구원을 얻습니까? 세례로 구원을 얻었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는 이거 다 알고 있는데 1세기는 아직 이 복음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없다 보니 세례가 구원의 수단인가? 세례가 속죄의 수단인가? 세례가 나의 정체성을 구분해주는 수단인가 때문에 교회가 갈라지고 싸우고 난리가 났던 모양입니다. 이건 뭐 이제 많이 알려진 사실인데, 그래서 베드로가 설명하다 말고 잠깐 부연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 각주가 없기 때문에 쓰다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 뒤에 그냥 덧붙여요. 각주하고 이게 사실은 교회 분위기가 있었는데 나중에 한번 봐라, 우리 성경의 관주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지혜도 없었고 그런 문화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본문에다 갖다 붙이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례에 관한 설명이 붙었는데 제가 고민을 했지만 이걸 한번 하고 넘어가겠다 싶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첫 번째 예수님이 승리를 선포하셨고요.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셨고요. 마지막 예수님이 고난을 통해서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영광을 받으셨음을 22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가지고 만물이 그 앞에 복종하죠. 승리를 선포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모든 만물을 통치하심으로 그들이 앞에 복종하잖아요. 이 모든 일이 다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요? 고난에서부터 시작했다고요. 의로웠지만 당하셔야 했던 고난에서 시작된 거라고요. 예수님이 예수님 되기에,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자 되기에, 예수님이 진정한 모든 만물의 통치자 되기에 하셨던 그 근본 출발점은 바로 고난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가만히 보면 이 고난은 예수님께도 큰 복이자 하나님의 뜻인 거죠. 그 덕분에 우리가 또 하나님 앞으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누구나 고난은 전혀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올바로 산다고 하는데, 나름 산다고 사는데 고난을 당하면 이해할 수도 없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렇죠. 특별히 베드로 서신을 받아든 교회, 그 교인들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남들에게 욕먹지 않고 산다고 살아가는데 왜 이런 고난이 하필이면 왜 나인가, 왜 내게 닥치는가? 뭐 모두가 고난 받았겠어요? 아니요. 교회 안에 특별히 고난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죠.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은 선하게 살아가다가 누군가에게, 모두에게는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고난이 닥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고 말씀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 그 고난은 복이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왜 복일까요? 주를 더 마음에, 더 중심에 더 가까이 모실 수 있기 때문에 복이고요. 두려움과 근심을 몰아낼 수 있어서 그래서 복이 되고요. 소망이 더욱 견고해지니 복이 될 수 있고요. 온유와 존중, 선한 양심으로 내게 고난 준 자를 압도할 수 있으니 이거 얼마나 멋져요.
때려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성품으로, 태도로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면, 압도할 수 있다면 이거야말로 멋진 복이죠. 또 무엇보다 예수님처럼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니 닮아갈 수 있으니 이것이 복이 되고요. 또 예수님처럼 고난을 잘 이겨내어 승리를 누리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로 이어지고요. 예수님처럼 종말에 그분의 통치에 참여하잖아요. 우리도 참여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이 재림을 해서 우리가 그분과 함께 그 잔치에 참여하게 되면 잔치에만 참여하는 게 아니고, 요한계시록 제가 우리 1월에 말씀 나누면서 이야기했지만 요한계시록 읽다 보면 왕관, 면류관은 딱 세 종류, 세 분의 세 종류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만, 존재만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다. 옛적부터 계시니, 보좌에 앉아 계시니 하나님, 그 다음에 어린 양, 그 다음 누굽니까? 14만 4천 명의 흰옷 입은 자들입니다. 모든 고난을 뚫고 승리한 자들, 그리스도인이에요. 천사는 면류관이 있습니까? 없어요. 사탄은요, 흉내 내려고 면류관을 써요. 근데 머리에 절대 못 씁니다. 어디에 쓰죠? 꼬리에 씁니다. 가짜예요. 흉내 내는 것뿐입니다. 면류관은 하나님과 어린 양과 모든 고난을 뚫고 승리한 14만 4천 명이 상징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흰옷 입은 그리스도인, 승리자만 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잘 이겨내서 승리를 누리면 부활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분의 통치에 참여하면 이거야말로 복이죠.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그 출발점이 고난이 될 수 있으므로 고난은 복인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처럼, 우리는 미력하지만 그나마 예수님처럼 나의 고난으로 인하여, 또 나의 온유함으로 인하여, 화낼 줄 알았는데 나의 온유함으로 인하여, 나를 존중하지 않은 줄 알았는데 존중하는 자세로 내게 올 때, 나의 그런 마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자세로 말미암아 참 가치 있는 일, 즉 누군가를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만 있다면, 누군가에게 새 생명을, 누군가에게 중생을, 누군가에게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일을 내가 나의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면, 참여할 수 있다면 이거야말로 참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요? 본문은 그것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난은 복인 거죠. 그래서 14절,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리스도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요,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분으로 인해 고난을 받을 때 그리스도처럼 고난을 돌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고난이 주는 복, 고난이 벌써부터 담고 있는 복, 오늘 본문이 말하는 복을 하나도 빠짐없이 누릴 줄 믿습니다. 그 복을 충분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만들어주셔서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말씀대로 살면 늘 복을 받고 늘 만사형통할 줄 알았지만, 어떤 분들은 그런 삶을 살기도 하지만, 순탄한 삶을 살지만, 어떤 분들은 참, 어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고난을 겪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그 고난이 복이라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이해하는 고난은 복이다라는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같은 이 말씀을 통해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내가 겪은 고난이, 내가 감내할 고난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으며 그것을 고백할 때 그 고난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을 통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모시게 하시고, 이 고난을 통해서 소망이 더욱 견고해지게 하시고, 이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하시고, 이 고난을 통해 결국 그 예수님의 모든 통치에 참여할 수 있는 복도 누릴 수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고난을 참고 고난을 잘 견디며 고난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내가 성숙해졌더니, 그 성숙한 마음으로 선한 양심으로 그들에게 다가갔더니 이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것들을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이루어 주셔서 참으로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이 말씀이 베드로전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문자로 남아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에서 현실로 드러나며 우리 삶에서 열매로 드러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으로 우리 걸어갈 길이 멉니다. 많습니다. 마냥 순탄하진 않을 텐데 그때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이 말씀을 가지고 그렇지, 고난은 복이지, 그렇지, 고난은 하나님의 뜻일 수 있지, 나도 모르게 고백하며 마음 깊은 곳에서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현충일입니다. 서두에 기도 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신 누군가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지니며 그들을 기리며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할 수 없는가 고민하는 나의 삶을 돌아보는 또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아멘.